자, 이제 잠시 쉬고 삼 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공이 아까보다 이제 몸이 잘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왼발 뒤꿈치 쪽으로 힙가 잘 이렇게 빠져 있을 거예요. 체중이. 자, 한번 해봐요. 음, 괜찮아요. 네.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아까는 치고 나서 피니시 할 때 몸이 그냥 반듯하게 이렇게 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땅 치고 나서 이렇게 서 있었다면 지금은 약간 힙가 이렇게 왼쪽으로 밀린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왼쪽 벽이 만들어진 게. 어, 지금 이 움직임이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움직임이에요. 근데 이제, 어, 지금 조금 그 움직임이 잘 나와요. 그래서 구질이 일단 바뀌어 버리게 된 거고요. 자, 두 가지만 할 거예요. 백스윙 때는 절대 턱이 돌아가면 안 된다. 다운스윙 때는 왼발 뒤꿈치 쪽으로 움직여준다. 해보세요. 돌아가면 안 돼요. 그렇죠. 됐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세아 씨가 이거 두 가지를 지키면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뭐냐면 세아 씨가 치고 싶은 대로 과격하게 쳐도 돼요. 있는 힘을 다 써도 돼요. 그러니까 힘을 원래 빼는 게 아니에요. 힘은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잘못된 움직임과 잘못된 데 힘이 들어가니까 그 힘을 빼라는 거지. 근데 우리는 지금 잘 움직이는 게 이제 점점 돼 가고 있어요. 자, 절대 백스윙 때 턱이 돌아가면 안 되고 다운스윙 때 왼발 뒤꿈치예요. 음, 잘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만약에 얌전히 맞춰 치려고 했다면 맞출 수는 있었겠죠. 근데 그거는 도움이 되진 않아요. 그립 잡는 각도 괜찮고요. 좋아요. 어, 턱. 그렇지, 허리 움직여주고 괜찮아요.
<laughs> 꼭 하다가 힘이 안 나네.
음. 이게, 이게 있어요. 다. 그래서
Ready.
이게 누가 보면 오히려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누가 보면 오히려 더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이제 시합을 할 때 첫 홀하고 나인홀 마지막 홀은 잘해요. 이상하게 잘 되더라고요. 스코어가 잘 나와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 야, 잘 쳤겠다 그러잖아요. 중간에서 그냥 완전히 망가질 때가 많아요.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자, 턱이 돌아가면 안 돼요. 그렇죠. 좋아요. 균형 잡고. 자, 음, 굉장히 잘 움직였어요. 자, 이게 이제 계속 많이 반복이 되면 더 자연스러워지는 거고 더 부드러워지는 거고 더 안정이 돼서 탄력도 붙어서 더 똑바로 멀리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이제 이게 다듬어져야 되는 거지, 연습이 통해서.
골반 빠지고 괜찮아요. 넘어져도 우리 타겟 쪽으로 넘어지기로 한 거예요. 자, 턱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어요?
못 봤어요.
<laughs> 돌아, 돌아갔어요.
알았어요.
어. 턱이 많이 돌아갈수록 공은 다 왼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상체가 많이 틀어진 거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그만큼 상체가 덤벼지게 돼 있어요. 자, 턱 절대 돌아가면 안 돼요. 그렇죠. 아, 좋아요, 아주. 음.
정말 배를 못 내려.
음. 완전 좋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턱이 안 돌아가게 하려면 백스윙이 정말 반도 안 한 느낌 날 거예요. 백스윙 시작하면 그냥 다운스윙 몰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턱 돌아가지 않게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서. 그렇죠. 좋아요. 제가 항상 밀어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안 밀잖아요. 잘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좋아요.
Ready. Ready.
사 회, 오 회에서부터 이게 힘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십일 회차 되니까 조금 낫네요. 이제 뭔가 받아들여지네요, 이제.
아, 웃겨.
이제 구 회차, 십 회차가 어, 나도 속에서 좀 화가 좀 났었어요, 진짜.
제일 멘탈 나갔어. 그때 진짜 멘탈 나갔어.
턱 들어가면 안 되고, 다운스윙. 괜찮아요. 가야 돼요. 가는 거예요. 물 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잡혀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됐어요.
얼굴이 오만 살이야.
Ready.
또, 자, 턱 돌아가면 안 되고, 왼발 뒤꿈치 쪽으로 쭉 빠져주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옆으로 다 짝다리 짚고 서 있는 느낌 계속 나죠? 어, 지금 몸 굉장히 잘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이 맞았다 안 맞았다 하는 거는 아직은 이 힘 조절이 될 수가 없어요. 상체가 아직은 강해요. 그래서 어, 근데 상체 힘이 빠지려면 우리가 하체의 움직임이 좋아져야지만, 그러니까 몸이 자기 기능을 제대로 하, 어, 해주면 팔은 그냥 달려서 흔들리기만 하게 돼요. 근데 몸이 자기 길을 제대로 못 가고 자기 기능을 못 하니까 만회하려고 자꾸 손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몸의 움직임이 이론적으로 이해를 해도 뭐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돼요. 이게 수만 번이 반복이 돼야 돼요. 최소 삼만 번 이상이 반복이 돼야지만 돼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될 수가 없다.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제 허리가 어떤 방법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조금 받아들여진 거예요. 어, 손을 이렇게 해주고 고개. 그렇죠. 와, 좋다. 구십 가겠는데. 어, 좋아요. 지금은 움직임도 잘 됐지만 공도 잘 나갔어요.
Ready.
아홉, 그만. 살짝 앞으로 나갔어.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타겟 쪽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지금 싹 잡혀서 뒤로 젖혀졌거든요.
살짝 뒤로 왔어요. 네.
예. 그래서 땅볼이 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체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체가 들어갈 때는 전체가 같은 방향으로 같이 움직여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립 잡는 거, 쓰는 거, 어깨 턱 돌아가면 안 돼요. 그렇죠. 몸 굉장히 잘 움직였어요. 그렇게 몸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이제 어깨, 팔에 다 힘이 빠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힘을 빼려고 생각해서 힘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몸의 움직임이 제대로 움직여지면 팔을 쓸 이유가 없기 때문에 힘을 안 쓰게 되는 거예요. 일단 그립 잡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허리각 잡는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스윙을 할 때, 자, 턱이 돌아가면 안 된다. 백스윙 때. 그렇죠. 아, 좋아요. 잘 움직여요. 지금 이제 하체 움직이는 게, 어, 아직은 이제 어색하지만 그래도 아까 전반 일 부에서 했던 거랑 지금 완전히 달라요. 움직임이. 그러니까 공 구질이 다르잖아요.
진짜 많이 달라졌다.
구-, 일단은 구질이 먼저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구질이 먼저 바뀌면 그 다음에는 그게 안정되면서 똑바로 가면서 비거리로 다 늘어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단계가 있고 순서가 있는 거기 때문에 확 건너뛰면서 그냥 결과만 좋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과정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자, 턱만 안 들어가고, 그렇죠. 자, 이제는 잘못 맞아도 이렇게 나가잖아요. 어, 지금 하체 움직이는 방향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어, 막연하게 체중 이동하고 뭐 허리 쓰고 뭐 body turn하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긴 보시는데, 어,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일부에서 했던 거랑 지금 하는 거랑 이 하체 위치가 완전히 달라요. 치고 나서 피니시 할 때 그 어느 방향으로 내가 몸이 움직여져야 되는지를 그걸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래요. 자, 우리 다섯 개만 딱 잘 쳐봅시다.
음.
아, 이번 거는 손으로 또 갖다 댔죠?
어. 어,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저 화면 봤어요?
이렇게.
화면 봤어요?
네.
고개 틀어졌죠? 어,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거는 수학 공식 같은 거예요. 정해져 있어요. 지금 땅볼을 치면서 낮게 왼쪽으로 갔죠?
네.
고개 또 틀어졌다는 얘기잖아요. 고개 틀어진 거는 뭐 손으로 들었던 어찌됐든 백스윙이 컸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번에는 고개 틀어지지 않게 거기다 집중하시는 거죠. 자, 괜찮아요. 잘했어요. 자, 구질이 바뀌잖아요. 지금 고개 하나도 안 틀어졌어요. 스윙 궤도도 아주 좋았어요, 지금. 그게 이제 두 번, 세 번 안정이 되면 공이 똑바로 멀리 나가는 게 되는 거예요. 자, 고개 위치, 턱 위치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이서, 움직여 볼게요. 그렇죠. 허리 들어가지고 좋아요, 아주. 자, 훅이 나도 저렇게 날아가면서 훅이 나야 되는 거예요. 음, 몸 움직임이 아주 좋고요. 자, 마지막.
아니, 마지막 말고 두 번 남았다고 했어.
어, 세 번 남았어.
마지막 거 항상 망해.
어. 자, 두 개 더 남았어. <laughs> 그게 <clears throat> 자기가 자기를 세뇌를 시키는 거야.
잘 맞을 때 그냥 끝내버려.
음, 그치.
<laughs>
좋은 느낌으로.
음.
자, 백스윙 때 턱만 안 틀어지면 돼요. 그리고 피니시까지 할 거예요. 과감하게 턱만 안 틀어지고 끝까지 움직이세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지금도 잘 됐어요.
뒷땅 맞았죠?
어, 그래도 괜찮아요. 잘했어요. 그래도. 음. 어, 이제 골프채 휘둘러주는 느낌이 좀씩 나오네요. 자, 턱 지키고 피니시까지 과감하게 턱 위치 지켜주고 가요. 그냥 잘했어요. 마지막 한 개만 더 할게요. 주눅 들어서 하지 마세요. 그냥 과감하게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공의 위치는 조금만 더 중앙 쪽에 놓을게요. 너무 왼쪽이에요, 그거. 그렇죠.
이거.
예, 그렇죠. 그렇죠. 아주 좋아요. 잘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셨는데 처음에 이제 아예 안 맞다가 나중에 이렇게 잘 맞았어요, 항상.
레디.
근데 이제 어 그냥 연습을 막연하게 한다고 좋아진 게 아니라 뭔가 변화가 되는 과정이 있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되고요. 당사자가 직접 그거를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처음에는 공이 아예 안 맞았는데 다 왼쪽으로 가고, 근데 지금 점점 점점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똑바로 가고 잘 맞죠?
네네. 네.
그 뭐를 바꾼 거예요?
허리를 돌리는 걸 예전엔 정말 몰랐어요.
허리 움직이는 거.
어떻게 돌리는지.
어, 어떻게 돌리는지 움직임 느낌도 없었고. 근데 그렇게 움직이는 것 자체도 또 아까 뒤에서 제가 잡아드리니까 어땠어요? 되게 불안했었죠. 불편하고. 근데 그거를 몇 번 그렇게 해주니까 그 느낌대로 그냥 하려고 하니까 어때요? 구질이 바뀌고 공이 맞아 나가죠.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허리도 좀 아팠죠.
네, 근데 계속 안 아프다가 오늘 다시 아파요.
<laughs> 어, 근데 어, 그렇죠.
허리를 <laughs> 쓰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허리를 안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이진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체를 더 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하체를 움직여 놓으니까 허리 부분이 이제 조금 이제 부담이 갔는데 요거는 며칠만 지나면 또 괜찮아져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체가 잘 움직여지면, 몸이 잘 움직여지면 어, 팔에 힘도 빠지게 되고 채도 잘 휘저어져서 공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순환이 되는 방법으로다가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신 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서 좋은 방향으로 해서 풀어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